당신 요즘 다른 여자 생겼지요. 말 안 해도 알 수 있어요. 나를 대하는 당신의 눈빛이 그 사실을 말해주고 있어요. 너무나도 화가 지니까 어금니를 꽉 깨물어요. 남자들은 다 그런가요? 정말 나빠요. 죄받아요. 추적자 살인자 쫓아다닐 남자고 벌써 내가 지겨워졌나요? 이런 남자 나도 싫어요. 오늘부로 당신은 내 인생에서 또 이제 모조리 빼버릴 거야. 너무나도 화가 지니까 어금니를 꽉 깨물어요. 남자들은 다 그런가요? 정말 나빠요. 죄받아요. 추적자 살인자 쫓아다닐 남자고 벌써 내가 지겨워졌나요? 이런 남자 나도 싫어요. 오늘부로 당신은 내 인생에서 또 이제 모조리 빼버릴 거야. 정말 제발 가요. 죽자 살자 쫓아다니는 남자건 벌써 내가 지겨워졌나요? 그런 남자 나도 싫어요. 오늘부로 당신은 내 인생에서 우리 제 모조리 빼버릴 거야. 아파도.
네, 우리 혜진이 씨. 야, 큰 박수 먼저 큰 박수 주세요.
이야, 야, 양구의 손녀딸.
와. 양구의 딸. 와, 양구 출신이신 거예요?
네, 저희 아버지가 지금도 여기에 살고 계시고, 네,
아, 정말.
어,
서울이랑 왔다 갔다 하시면서 살고 계시고, 저희 할머니가
아, 정말.
어, 어,
여기 요양병원에서 한 5년 정도 계시다가 손녀딸이 이제 TV에 나오는 걸 보고 싶다고 하셔서 제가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에 출연을 해가지고 그걸
네. 아, 정말.
아이고,
보시고 제가 또 여기 요양원에 와서 콘서트도 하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어,
착하네.
돌아가셔가지고 네, 산소에 제가 가끔
아이고,
예.
인사드리러 자주 옵니다.
양구에서 태어나신 거예요, 혜진이 씨는?
<laughs> 아, 태어나신 건 저희 아버지가 태어나셨고, 저는 뭐 설날, 추석 때, 그리고 저희 고모부가 여기
아버님이 태어났고, 양구도 자주 왔을 거 아니에요?
어,
양구 시내에서 지금 환전사를 하고 계세요.
아,
<laughs>
양구의
고모부가 환전사를
네, 고모부가.
딸이네요.
한답니다.
그래서 실은 제가 여기 곰취축제를
어,
네.
매년 놀러 오거든요.
아,
어,
그래서 제가 도전 꿈의 무대에 출연하고 나서 여길 왔는데 유명한 가수들이 여기 축제에 쓰는 거예요.
정말. 와.
그래서 아, 저 무대에 내가 서고 싶다 했는데 오늘 이 꿈이 이루어지는 날이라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네네네네. 와. 박수 주십시오! 와, 곰치 축제를 다니던 그 꼬마가 이제는 그 무대에서 여러분들에게 기쁨을 주고 있습니다.
정말,
예, 여기 겨울에 네, 맞아요.
야, 스토리가, 좋다, 너무, 어,
이게 물이 얼면은 스케이트 타고 썰매 예전에 탔거든요.
네.
저 어릴
네.
어,
때는 그 생각도 나면서 너무 행복한 밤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laughs>
우리 데뷔하신 지 혜진 씨가 얼마나 되신 거죠?
이제 4년 차 접어들고 있고요.
어,
4년차 딱 돼서 그러면 코로나 딱 터지고 갑자기 좀 힘들어졌을 때는 어떻게 우리 팬들하고 소통을 하셨나요?
그렇죠, 그렇죠. 제가 유튜브에 유쾌한 혜진이라고 네, 지금 소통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꾸준하게 앨범을 매년 냈어요.
네네네. 예. 네네네.
매년 내서 지금 벌써 노래는 한 7, 8곡 되는데, 제가 오늘 그래도 여기 빈손으로 올 수가 없잖아요.
와.
그래서
네, 네.
어,
제 정규 앨범 CD를 한
와.
어,
3장 정도 곰치 축제에서라고 써갖고 가지고
와. 우와.
어, 어,
왔거든요.
누구에게 드립니까?
네, 다음 노래를
네.
어,
제가 이제 제 노래인데
네.
어, 예, 예.
호응을 많이 해주시는 분께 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아, 앨범도 너무 이뻐요.
이야,
한번 보여주세요. 예.
예.
앨범이 너무 이쁩니다.
앨범, 너무 예쁜 앨범이야.
아.
저희 대표님이 코로나로 어디 못 가니까 저 앨범에 지금 투자를 많이 하셔서 예.
야, 네. 많이 투자하셨네요.
앨범에 집중을 했네, 대표님이.
자, 양구의 우리 손녀딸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우리 혜진이 많이 좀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유쾌한 혜진이 유튜브도 많이 좀 구독해 주시고 우리가 양구에서 한번 키워보자고요.
아이고, 탑스타를 만들어야지.
아유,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예.
아이고, 좋다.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는 건요, 유튜브 구독도 구독이지만 다음 노래 부를 때 정말 가수가 힘이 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어?
네.
예, 많은 호응을 보내주시면 가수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하다고 합니다. 이어지는 노래 어떤 노래죠?
맞습니다. 그대 바라기라는 노래고요. 제 팬들을 지금 바라기라고 부르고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팬분들에게 바치는 그런 노래입니다.
네네네. 네. 자, 오늘 많은 분들이 혜진이의 팬이 되길 바라면서 다음 노래 큰 박수로 함께 해주시죠.
다 같이 박수! 난 말려 안녕 온다고 하는데 천천히 와도 괜찮아요. 기다릴 테니 아무 때라도 감사합니다. 사랑만 약속하면 돼요. 눈물 이별 두 가지는 빼놓고 와주세요. 보고 싶지 않으니까요. 나는 이미 그대 여자 머리부터 발끝까지 당신의 바람이에요. 양구 곰취축제에 오신 여러분들 크게 머리 위로 하트. 감사합니다. 난 말려 안녕 온다고 하는데 천천히 와도 괜찮아요. 기다릴 테니 아무 때라도 사랑만 약속하면 돼요. 눈물 이별 두 가지는 빼놓고 와주세요.
알고 싶지 않으니까요. 나는 이미 그대 여자 머리부터 발끝까지 당신의 바람이에요. 눈물 이별 두 가지를 빼놓고 와주세요. 알고 싶지 않으니까요. 나는 이미 그대 여자 머리부터 발끝까지 당신의 바람이에요. 당신의 바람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혜진이 하면서 저희 고모부가 제 앞에서 제일 박수를 크게 쳐주시는데 <laughs> CD는 이미 드려가지고 CD는 여기 앞에 저기 아버님 손 이렇게 들고 계시는 분, 그렇죠, 그렇죠. 예, 여기 보이죠, 대표님 일어나셨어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곰치축제, 제가 곰치를 진짜 삼겹살 먹을 때 다른 분들은 상추나 깻잎에 먹는데 저는 늘 곰치에 싸먹거든요. 그 정도로 너무 맛이 있고 몸에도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 다음 노래가 맛보고 가세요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가 정말 곰치축제에 딱인 것 같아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정말 간단한 안무가 있는데 CD가 아직 2장이 더 남아있기 때문에 <laughs> 더 잘하시는 분께 드려보려고 해요. 제가 아버님, 어머님, 곰치하면 맛보고 가세요가 나오는데 이때 손을 맛보고 가세요. 그렇죠. 앞에 자시는데 맛보고 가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간단하죠? <laughs> 제가 물 한 모금 먹고 그럼 맛보고 가세요 들려드려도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맨 마지막 차이가 여기는 없어.
아, 그러면 여러분 곰치 맛보고 가세요.
하나 다 쓰고 이거.
우리 양구 구경하세요. 없는 게 없답니다. 맛도 좋고요 또 좋아요. 양구 곰치랍니다. 구경하세요, 구경하세요.
다 같이 구경하세요. 우리 동네에 갑니다. 다 같이 구경하세요. 아버님, 어머니, 이거 맛보고 가세요. 언니, 오빠, 이거 맛보고 가세요. 오늘 하루는 당신을 위해서 반값 세일할게요. 아버님, 어머니, 이거 맛보고 가세요. 언니, 오빠, 이거 맛보고 가세요. 오늘 하루는 당신을 위해서 몽땅 사드릴게요.
아시고.
우리 양구 구경하세요. 없는 게 없답니다. 맛 좋고요, 또 좋아요. 로컬 푸드랍니다. 구경하세요, 구경하세요. 다 같이 구경하세요. 우리 동네에 갑니다. 다 같이 구경하세요. 아버님, 어머니, 이거 맛보고 가세요. 언니, 오빠, 이거 맛보고 가세요. 오늘 하루는 당신을 위해서 반값 세일할게요. 아버님, 어머니, 이거 맛보고 가세요. 언니, 오빠, 이거 맛보고 가세요. 오늘 하루는 당신을 위해서 몽땅 사드릴게요. 오늘 하루는 당신을 위해서 몽땅 사드릴게요. 몽땅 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번 정규 타이틀곡이 맛보고 가세요였는데 제가 부르면서도 이 곰치 축제를 위해서 준비된 노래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그렇죠? 예, 양구에서 홍보곡으로 좀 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laughs> 저 뒤에 계신 분도 제가 잘 보였어요. 네, 저분 대표님 CD 드리기 멀겠지만 너무 박수를 열심히 쳐주셨기 때문에 저쪽 분에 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노래는 이제 제 노래 지금 세 곡을 들려드렸으니까 아시는 노래들로 준비를 했는데 오늘 좀 신이 나잖아요. 신이 나면 어떤 말 하냐? 얼쑤! 이런 말을 하거든요. 제가 다음 노래를 부를 때 요쪽에 계신 분들 제가 다 같이 하면 얼쑤! 이렇게 얘기하시고 요쪽은 조금 어려워요. 다 같이 하면 얼쑤 얼쑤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여기 박서진 팬 여러분들이 이런 거 전문이시죠?
얼쑤 얼쑤 어렵지만 잘하실 거라고 제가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러면 제가 다 같이 하면 얼쑤 하고 다음 노래 한번 시작을 할 텐데요. 이 노래가 혜진이의 마지막 곡이지만은 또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더 스페셜한 노래가 준비를 할 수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서 그러면 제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예! 자, 다 같이 자, 이쪽이요. 다 같이 얼쑤 얼쑤. 자, 한 번 더. 다 같이 다 같이 울고불고 했던 지난 날을 잊고 지지고 볶고 했던 그 남자도 잊고 다른 사람 만나요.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떤 옷을 입고 갈까 고민 고민 큰 거울 앞에 이런저런 포즈 포즈 지금 만나 너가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부기부기 이 높은 구두 신고 사뿐히 걸어가며 저 이 당신 꼴려요. 한 남자가 밝은 가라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못 가버리게. 다 같이 헤야 헤야 밝은 헤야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못 가버리게. 아, 너무 잘하신다. 자, 한 번 더 갈게요. 다 같이. 자, 이쪽도 다 같이. 울고불고 했던 지난 날을 잊고 지지고 볶고 했던 그 남자도 잊고 다른 사람 만나요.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떤 옷을 입고 갈까 고민 고민 큰 거울 앞에 이런저런 포즈 포즈 지금 만나 너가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부기부기 이 높은 구두 신고 사뿐히 걸어가며 저 이 당신 꼴려요. 한 남자가 밝은 가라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못 가버리게. 다 같이 헤야 헤야 밝은 헤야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못 가버리게.
강을 건너가 맑은 바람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못 가버리게. 헤야 헤야 맑은 해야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못 가버리게. 자, 머리 한번 갈게요. 이쪽 다 같이, 다 같이. 자, 손머리 위로 박수. 다 같이 let's go. 너 없는 동안에 나 한 번도 너를 지쳤고 넌 모를 거야. 너 외에 다른 사람 없다는 걸. 한 번만 더 늦기 전에 날 사랑한다고 해줘. 넌 나의 전부야, 넌 나의 오해야. 날 믿어주길 바래. 다 같이. 이 시간이 가니 가니 지나가기 전에 내게 용기를 내어서 돌아와줘. 나의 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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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하기 전에. 이 시간이 가니 가니 지나가기 전에 내게 용기를 내어서 돌아와줘. 나의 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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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하기 전에. I wanna be your mister, I wanna be your mister, I wanna be your mister. 다 같이 박수. 자, 여러분 앉아만 계실 겁니까? 신나신 분 일어나세요. 하! 난 너를 그저 너만큼만 내 친구도 없기에 난 아무런 부담 없이 널 내 친구에게 소개시켜줬고 그런 만남이 서로부터 우린 자주 함께 만나며 즐거운 시간을 내며 함께 어울렸던 것뿐인데 그런 만남이 어디서 잘못됐는지 난 알 수 없는 예감에 조금씩 멀어지고 있을 때쯤 넌 나보다 내 친구에게 관심을 더 보이면 날 조금씩 멀리하던 그 어느 날 너와 내가 심하게 다툰 그날 이후로 너와 내 친구는 연락도 없고 날 피하는 것 같아. 내 거야, 날 느낀 거야. 모든 것이 잘못돼 있는 걸. 너와 내 친구는 어느새 다져간 연인이 돼 있었지. 믿을 수 없는 일이라 울었어. 내 사랑과 내 정을 모두 버려야 했기에 또 다른 내 친구는 내 어깨 두드리며 잊어버리라 했지만 잊지 못할 것 같아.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즐거운 분들은 머리 위로 소리 질러! 사랑하는 멤버들 비둘기 날개처럼 우리들의 마음은 하늘을 날아가요. 서로 다 같이 웃으면서 밝은 내일의 꿈을 이루며 살아요. 자, 다 같이 영원한 친구. 헤이! 영원한 친구. 행복한 마음. 즐거운 인생. 예! 갑니다. 영원한 친구. 행복한 마음. 즐거운 인생. 예! 양구곰취 축제에 오신 여러분들 늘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파란 하늘 맴도는 비둘기 날개처럼 우리들의 마음은 하늘을 날아가요. 서로 다 같이 웃으면서 밝은 내일의 꿈을 이루며 살아요. 자, 한 번 더 영원한 친구. 영원한 친구. 행복한 마음. 즐거운 인생. 예! 다 같이 나죠. 영원한 친구.
행복한 마음, 즐거운 인생, 예. 다 같이 영원한 친구, 행복한 마음, 즐거운 인생, 예. 맛있다. 영원한 친구, 행복한 마음, 즐거운 인생, 예.
여러분, 마지막 CD 한 장이 남았는데요. 아, 우리 고모가 여기 앞에 앉아 계시네. 저 고모 잠깐만 일어나 보세요.
고모예요, 고모.
예, 저희 고모가 또.
와.